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자, 빠르게 진행해보죠. 아, 이월달이 지금 심각합니다. 심각해. 아무튼 지금 글쎄 지금 이월달 지금 뭐 칠 승 십 몇 패야 지금 십, 칠 승 십육 패까지 지금 몰렸거든요. 수익금 마이너스 삼만 오천 원. 글쎄요, 지금 노량해전을 들어갈까 말까 지금 간을 보고 있는 상태인데 실패하면은 그만큼 지금 타격이 크거든요. 일단은 오늘 이렇게 갑니다. 내일 경기죠. 내일 엔비에이 경기죠. 이 엔비에이 경기는 이게 명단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픽을 거의 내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오늘 이렇게 갑니다. 또 배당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일단 브루클린 대 브루클린 대 올랜도 있거든요. 자, 브루클린 승 가져갑니다. 브루클린이 지금 뭐 최근 기세가 좀 괜찮거든요. 그냥 때립니다. 그냥 브루클린 승 가져갑니다. 그리고 유타 대 피닉스 핸디 가져가죠. 핸디 핸디 마이너스 칠 점 오. 유타 대 피닉스 경기 있는데 유타 핸디 마이너스 칠 점 오 패 가져가 보죠. 지금 유타가 지금 이상하게 지금, 지금 경기력이 안 좋거든요. 최근에. 반면에 피닉스 글쎄요, 핸디 마이너스 칠 점 오는 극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부상 선수도 없거든요. 유타도 마찬가지지만 피닉스도 지금 현재 부상 선수는 없는 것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뭐 피닉스가 그렇게 꿀리진, 그렇게 꿀리는 멤버는 아닙니다. 뭐 유타에 비교해서. 그래서 핸디 마이너스 칠 점 오는 극복이 가능하리라 예상됩니다. 그래서 브루클린 승, 그리고 유타 핸디 마이너스 칠 점 오 패 가져갑니다. 이렇게 하면 이 점 육 배 나오거든요. 이만 원 벳 한번 해보죠. 일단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월달 힘들게 가고 있는데 뭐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